과연 한 번에 잘 될 것인가? 과연 일단 비교를 해보자면 <laughs> 이게 첫 번째 코드고요. 야, 뭐 에러 투성이죠. <laughs> 예, 그리고 이게 지금 코드인데 과연 될지. 아, 뭔가 문제가 생겼어. 어, 모르는 거래. Runtime error다. 근데 왜 글자가 두 번씩 나올까? <laughs> 안돼, 안돼. 이의 저주에 빠질 수 없어. 이의 저주에 빠질 수 없어. 일단 작동은 돼요. 근데 뭔가 이전 값이 있는 듯한, 뭔가 함수 뭔가 호출하는 거를 하나 안 지운 것 같기도 하고. 어, 여긴 근데 그게 없네. 여기 있는 거랑 똑같이 가져와야 돼. 이렇게 해서 로드가 이렇게, draw가 이렇게. 어? 아, 맞네요. 여기서만 하는 게 맞네요. 두 번씩 하는 문제는 해결했는데 이제 그 다음 문제는 이 글자가 겹쳐서 나온다는 거. 왜 이렇게 충분히 띄어져서 나오지 않는가? 근데 여기 스크롤 다운 함수가 없네. 뭐지? 아무튼 보면은 이렇게 돼 있다. 그래서 결과물이 이렇게 나온다. 한번 결과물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왠지 모르겠는데 앞에 믹스가 잘려서 나오긴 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첫 번째 이게 나오고 사이즈 큰 게 나오고 다시 원래대로 나오고 작게 나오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Body를 프린트하게 그럼 좀 디버깅 할 때 편할 것 같아요. 아, 맞네, 맞네. 그러니까 편하네. 이렇게 나오니까 편하긴 한데, 자, 그럼 여기서 문제. 왜 믹스는 잘리는가? 믹스는 왜 잘리는가? 믹스는 잘리고 있네요. 이렇게. 그냥 이거 싹 긁어올까? 에이, 그냥 긁어와. 그럼 여기다 해봐야겠다. 여기다 긁어와가지고 요걸로 해봅시다. 뭐가 다른지 한번 보겠어. 어, 잠깐만. Web Tools라는 게 따로 있나 지금? 브라우저 뭐 만드시는 거예요? 그냥 파이썬으로 이제 브라우저 그 자체를 만드는 그 예제가 있어가지고 그거 따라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이제 웹브라우저를 만드는 거에 관심이 있어서 그거를 좀 이렇게 해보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들어가면 나갈 수 없는 브라우저. 맞죠? 아직은 강제 종료 말고는 뭐가 없어요. <laughs> 아, 뭐 그렇습니다. 아직은. 스트링 말고 이걸로 하고 싶은데. 아유, 복잡하네, 복잡해. 랜섬웨어. <laughs> 아, 이 CSS 대신이라기보다는 지금 이제 HTML 받아와가지고 HTML을 이제 보여주는, 아, 요거 보여드리면 되겠네. 아, 이렇게 된 걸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이렇게 HTML 이렇게 구성되어 있거든요. 네네네. 이렇게 좀 이렇게 로그를 찍어봤고요. 요거를 이제 보여주는 친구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HTML하고 CSS하고 자바스크립트도 간략하게 돌리는 것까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까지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제 코드가 아무리 봐도 이상해서 결과물이 뭔가 좀 이상해가지고 지금 이 예제 코드를 가져와가지고 이제 여기서 돌리는 건 괜찮나 하고 보고 있어요. 예제 코드가 원래 이런 건지 아니면 내가 뭔가 실수를 한 건지 그거를 좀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자바스크립트 가져와서 돌리는 거 만드는 건가요? 아니요, 그냥 웹브라우저 자체를 다 만드는 거죠. 지금 만들고 있는 건 HTML. 이거 다음에 이제 CSS 추가하고 그 다음에 자바스크립트까지 추가하는, 말 그대로 이제 웹브라우저 자체를 만드는 거죠. 저는 언젠가 이 웹브라우저를 이 러스트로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요. 이 러스트가 태생 자체가 이 웹브라우저 엔진을 만들기 위해서 태어났다는 사실 아십니까? 이 파이어폭스 브라우저에서, 아니지, 파이어폭스 브라우저라기보단 모질라 재단에서 이제 새로운 모질라 재단이 그거잖아요. 웹 걔들이 약간 그 웹에다 이 목숨 거는 애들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새로운 이제 웹브라우저 엔진을 만들려고 이제 서보라는 이제 웹브라우저 엔진을 이제 만들었죠. 만들고 있었는데 이제 근데 이제 그쵸, 내다 버렸죠. 그 팀을 해체해 버렸죠. 그래서 해체하고 이제 리눅스 재단으로 넘겼다라고 알고 있는데 사실상 이제 뭐 사실상 폐기된 거죠. 근데 이제 일부는 흡수되기도 했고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러고 있습니다. 하고 쳤나? 이건 왜 뜨지? 자, 근데 운영체제란다. 웹브라우저가 거의 뭐 운영체제랑 비슷하더라고요. 그 규모가 막 리눅스 소스 코드가 막 거의 막 6천만 줄 이렇게 된다고 하는데 크로미움도 한 4천만 줄 되거든요. 파이어폭스는 한 2천만 줄 정도 된다고 하던데 거의 운영체제급인 거죠, 웹브라우저 하나가. 근데 사실상 웹브라우저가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웹브라우저가 운영체제를 대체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제 의도적으로 그것을 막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겠다. <laughs> 약간 요런 느낌. 얘는 뭐지 대체? 딸깍툴 안 쓰고 직접 만들려고 하는 건, 직접 만들게 하는 건가요? 아니, 지금은 사실상 그냥 공부 느낌이죠. 어차피 엄청 어려운 일이니까 나중에 이걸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그냥 그 전에 뭔가 어쨌든 관심이 있으니까 내가 한번 좀 공부는 좀 해보자 라는 느낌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 네가 막아 내가 해주마, 딱 그런 느낌이죠. 크롬북이잖아요. 크롬북도 맞아요. 근데 제가 판단하기에 크롬북은 약간 좀 너무 좀 어중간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왜냐면은 그 완전 어쨌든 크롬북을 제대로 쓰려면은 결국 이제 원격이 연결이 돼야 되는데 뭔가 크롬북은 완전히 원격 작업도 아니고 뭐 로컬에서 막 게임도 돌릴 수 있어요 라고 하는데 그건 뭐 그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크롬북은. 그래서 이제 웹브라우저를 만들고 나중에 이제 경량 OS를 만들어서 내가 만든 웹브라우저를 탑재해서 이제 완전히 이제 원격 작업용 그런 걸 만들고 싶다라는 큰 생각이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제 공부 느낌인 거죠. 공부하고 이제 게임, 가장 큰 건 어쨌든 게임 만드는 거죠. 게임 만들고 이제 가끔 이제 쉴 때 한 번씩 웹브라우저 어떻게 생겼나 공부 좀 하고, 그리고 이제 나중에 뭔가 이걸 추진할 힘이 생기면은 이제 그때 이제 추진을 딱 하는 거죠. 아직은 아니지만 어쨌든 그렇다. 대장정의 서막이군요. <laughs> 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저는 딱 크롬북에, 저는 솔직히 말해서 크롬북에 있는 거 다 드러내고 파섹 딱 하나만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파섹 딱 하나. 크롬북에 이제 OS 이제 그리고 이제 ARM 기반 그리고 이제 파섹 끝. 근데 이제 파섹이 이제 원래는 이제 내 컴퓨터만 하는 거잖아요. 파섹은 이제 내 컴퓨터만 접속하는 거 말고 클라우드 머신에 접속하는. 지금은 이제 파섹을 켜면은 내 컴퓨터에 접속하는데 이제 파섹 비슷한 걸 딱 켜면은 내 컴퓨터에 접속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내가 이제 운영체제랑 CPU, 램, GPU 등 선택해서 선택한 가상 머신, 사실상 이제 크롬북이 하는 일은 접속 머신인 거죠. 그래서 이제 엄청 이제 하는 일을 극도로 제한시켜서 이제 배터리가 오래 가겠죠. 왜냐면 화면 스트리밍 정도는 스마트폰 프로세서로도 가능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노트북 뒷판 까보면 엄청 넓은데 스마트폰, 프로세서, 마더보드만한 거 하나 넣고 나머지 전부 배터리. 어차피 로컬로 오프라인으로 돌릴 필요 없음. 그저 원격 머신 요런 걸 만들고 싶어요, 저는. 그래서 원래는 운영체제를 만들고 싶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운영체제가 이제 웹브라우저가 운영체제를 대신한다는 생각이 들면서 그럼 웹브라우저 만들고 싶다 이런 느낌. 내가 해주마. OS 만들어주마. 파섹 ARM 다 내가 만들어주마. <laughs> 아니, 그래도 뭐 ARM은 이제 뭐 그쪽에서 알아서 잘하지 않을까요? <laughs> 그러면 이제 여기 어쨌든 뭐 크롬북이 아니지만 크롬북이라고 치면은 이제 크롬북 OS도 러스트 기반으로 만듦. 왜냐면은 이제 뭐야, 내가 만든 웹브라우저 끝. 약간 이런 느낌. 또 뭔가 되게 막 되게 되게 어려운 것 같은데 근데 하고 싶다. 그러니까 이런 게 좀 있어요. 요런 게 있는 분야가 있어. 그러니까 진짜 말도 안 되게 어려운데 근데 좀 관심 가는데, 관심 가는데 최적화할 수 있겠는데 재밌겠다. 그러니까 요런 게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작 운영체제 공부하기, 아니 운영체제란다. 웹브라우저 공부하기. 설명 좀 해봐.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클래스가 다르다고? 왜 다르지? GitHub에 Build Your Own 시리즈 아시나요? 그건 모르는데 어떻게 해볼까? Build Your Own. 옛날에 컴퓨터 스틱 그 정도. 네, 맞죠. 완전 딱 그 최소한의 그것만 있어도 어차피 스트리밍은 다 돌아가니까, 어차피 저사양이니까 나머지를 배터리로 싹 채우는 거죠. 근데 이제 ARM 기반으로, 기왕이면은 저전력으로. 우와, 우와, 신기하다. 와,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보이나요? 와, Build Your Own, Build Your Own 3D renderer, torrent client, bot, bit, 게임, 웹브라우저 있나? 있어, 있어, 있어. <laughs> 내가 지금 하는 그건가? 잠깐 뭐야? Build Your Own web browser. 있어, 있어. 러스트로 만드는 것도 있고 파이썬으로 만드는 거 있네. 이건가? 내가 하는 거야. <laughs> 아, 내가 하는 게 여기 있었네. 야, 대박, 대박. 저 지금 요거 하고 있었거든요. 웹브라우저 엔지니어링. 와, 대박, 대박. 요거 너무 좋은데요, 이거? 이거 별 박아놔야겠다, 이거. 야, 대박. <gasps> 스타가 35만 개야? 나만 모르고 있었네. 와, 대박. 너무 좋다. 와, 너무 좋은데요, 진짜. 혹시 그것도 있나? 이제 사실 처음에 이쪽으로 완전 관심 갖기 시작한 게 그 .NET runtime이었거든요. 혹시 그게 있을까? 아, 네트워크 스택 말고 neural network 말고 C#. 아, 네트워킹 말고. 아, 그쪽은 없나 보네. 야, 어쨌든 이런 사이트가 있네. 야, 대박, 대박. 아, 진짜 너무 좋네요. 아, 보물창고 발견한 기분. 아, 진짜로. 아, 역시 세상에 괴물들은 많다. 게임은 뭐가 있을까? Build your own game. 아, 설마 자바스크립트 엔진도 있나? 아, 이거 한번 나중에 찾아봐야겠다. 아, 너무 좋네요. 너무 좋아. 야, 이런 게 있어. 일단 러스트도 근데 C++랑 비교해서 장단점이 있죠. 근데 어쨌든 메모리 관련된, 그러니까 현대 컴퓨터에 대단히 많은 보안 이슈 중에 하나는, 보안 이슈 중에 절반 이상이 메모리 관련이고, 러스트를 쓰면은 물론 러스트 썼을 때 어떤 보안 이슈가 있겠지만은 어쨌든 절반 이상의 막 70% 80% 되는 어떤 메모리 관련 오류 버그 취약점들이 원천적으로 차단되다 보니까 저는 그게 되게 좀 매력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어렵지만 배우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언어입니다. 마침 이번에 이제 듣는 수업 중에 러스트로 진행하는 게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하는 김에 러스트도 한번 잘 배워보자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러스트가 그거잖아요. 7년인가 8년 연속 Stack Overflow인가 거기서 가장 배우고 싶은 언어 1위. 그만큼 어렵다는 얘기죠. 근데 좀 뭔가 좀 그런 게 있지 않아요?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어렵다 어렵다 하면은 그래? 내가 한번 해볼까? <laughs> 하면서 뭔가 조금 더 관심 가는 그런 거 좀 있지 않나요? 저만 그런가? 그러니까 이제 약간 홍대병 같은 거죠. <laughs> 어, 그래 어려워? 내가 한번 해볼까? <laughs> 아, 뭐야 여기 왜 이렇게 잘 나와? 아니 열받네. 아니 이것 좀 보세요. 이거 봐요. 이게 예제인데 이게 예제. 오케이. 이거 제가 한 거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가 한 겁니다. <laughs> 아니 왜 이래? <laughs> 아니 뭐야 같은 그거 맞아? 아이 뭐요? <laughs> 왜 이러는 거요? 이게 내가 한 거고 이게 예제다. <laughs> 아니 뭐야 같은 코드 맞냐고. <laughs> 아 이거 부럽네 이거. <laughs> <laughs> 그 병 끝판왕이 하스웰. 스웰은 뭐지? 하스웰 micro architecture 이건가요? 아, 하스켈이구나. 하스켈. 함수형 프로그래밍 언어, 정적 타입, 동시성, 순수 함수, 타입 추론, lazy, 풍부한 패키지. 뭐야? 어록. 하스켈 이거 뭐야? 이거 같이 볼까요? 이거? 아니 이거 너무 웃긴데. 하스켈 프로그램은 일단 컴파일 되기만 하면 잘 동작할 것이다. <laughs> 밈? 뭐야 이거? As seen by Lips Java fan. 하스켈. 이게 뭐지 이게? 하스켈 팬들에게 자바는 덩치만 크고 무너지기 쉽고, 하스켈 팬들에게 자바는 <laughs> 건물 무너지는 거고, C는 시한폭탄이고, PHP는 사고 터지면 대참사, 루비는 까보기 전까지 모른다, 하스켈은 천재. 오, 안 써요. 하스켈로 짠 코드는 부작용이 없어. 아무도 안 쓰니까. 웃기네. 이런 언어가 있었구나. 없어. 하스켈은 순위에도. 여기 있다. 27. 오, 되게 오래됐네. 근데 이런 게 있었구나. 겹치는 거 보니까 내리는 거 한 번이 씹힌 거 아닌가요? 어? 그런 식으로는 생각 안 해봤는데. 그리고 뭐가 그렇게 다른 걸까? 한 줄씩 안 내려간다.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아니야, 줄은 잘 내려가는데 이 띄어쓰기가 좀 약간 간격이 너무 좁다 그래야 되나? 그런 것 같아요 지금. 그죠? 간격이 이상해 지금. 근데 여기 잘린 것도 아마 그런 그 느낌인 것 같아요. 이게 더 이렇게 벌어줘야 되는데 이게 좀 여기가 좀 계산이 잘못됐나 보다. 요 위주로 한번 봐야겠네요. 데이터 사이언스 쪽에는 폴라스라고 러스트 영향력이 좀 있다. 함수형 언어는 소문만 들었지 안 해보이겠다. 또 그 뭐냐 러스트로 만든 그 웹브라우저 엔진에서 뭔가 흥미로운 기사 중에 하나가 어쨌든 병렬성이 동시성 때문에 이게 보장되니까 완전히 multi thread multi core를 다 쓰는 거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성능이 굉장히 좋았다라는 글도 봤어요. 그래서 뭔가 저는 뭔가 이런 쪽에 대해 관심 많거든요. 막 성능, 최적화 막 이런 거 단어 들으면 막 심장이 뛴단 말이죠. 그래서 나도 뭔가 저거 해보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뭔가 저는 내가 뭔가 단체를 만들었어. 회사를 만들었어. 뭔가 단체를 만들었어. 그랬을 때 그 단체가 뭔가 기술력이 뛰어난 단체로 기억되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요. 아, 저기는 뭐 기술력 하나는 막 좋지 막 이런 느낌. 요거 한번 써볼까요? 다른, 자, 한번 문제를 찾아봐. 오, 과연 문제를 잘 찾을 것인가? 뭔가 한 줄 지워졌는데, 이렇게 지워진 건 아니고 여기만 살짝 바뀌었네요. 여기 오타가 있었어. 이건가? 여긴가? 아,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봐. 그리고 다시 이제 아, 그건 근데 왜 자꾸 이렇게 되는 거지? 이벤트 generic class에 대한 형식 인수가 필요합니다. 설명해봐. 이렇게 넣으라고. 아, 안 쓰는 거잖아. 안 쓰는 거 왜 자꾸 키는 거야 이거? 아, 보자. 뭐야? 아니, 이벤트는 subscribable 하지 않다. 결국 이건데 왜 자꾸 저 AI 친구는 코드를 자꾸 이렇게 추천할까? 이건 그냥 내가 맞는 거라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대로 가야겠다. 오, 조금 나아졌나? 일단 조금 나아진 건 확실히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요 줄 간의 간격이 괜찮은데 지금 이제 단어 간의 간격이 이상해. 그러면은 아까 봤던 요쪽 어디 갔지? 여기가 되게 이상했었거든요. 여기 이 flush, 요 flush 부분을 한번 다시 볼게요. 아, 근데 메모리 관리는 참 어려운 것 같아. 어떻게 옛날 사람들은 그런 걸 다 했을까? 그 되게 웃긴 일화 있잖아요. 폰 노이만이 그 제자들이 어셈블리로 코딩하니까 아니 뭐 어셈블리 같은 걸 쓰냐고 그냥 00101 이걸로 하라고 <laughs> 얘기했다는 일화가 있잖아요. 그 정도로 이 초창기 컴퓨터는 천재들이 했다. <laughs> 얼마나 얼마나 웃겼을까, 그 사람 입장에서는 어셈블리 쓰는 게. 그냥 0101 이러면 되는 걸. Flush 여기가 좀 그거 같은데 여기는 괜찮은데 쌤 볼 일도 없는 요즘. <laughs> 아, 어렵다 어려워. 그레고리 하츠라는 사람 좋아하실 듯. 한번 검색해볼까요? 그레고리가 맞나? 어떻게 읽는 거지? 조지? 조지인가? 거래 길, 에, 아무튼 검색을 해볼까? 어떤 사람이 조지구나. 조지 호츠. 기업인이다. 해커로 활동하며 유명세를 얻었다. 오, 천재인가 보다. 천재. 라이브로 자기 회사 제품 개발 방송을 해요. 어느 채널에서 활동하시는 거죠? 조지 호츠 아카이브 여긴가? 어, 맞나 보다. 조지 호츠 프로그래밍 working GPU go brrr how to make things fast on AMD. 오. 약간 좀 이거랑 약간 이거가 영상 잠깐 보고 느낀 건데 이 그거 뭐냐, 저는 뭔가 갑자기 뭔가 내 모든 작업을 리눅스로 옮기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서 그럼 웹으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이 들면서 이제 뭐 노션 같은 것도 그냥 다 지우고 이제 웹사이트에서 하고 있거든요. 그 웹브라우저로. 파섹도 웹브라우저에서 돌아가고. 그럼 딱 지금 안 되는 게 유니티는 어쨌든 리눅스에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유니티, 라이더가 리눅스에 있나? 라이더. 근데 얘네 cross platform IDE니까 되겠다. 안 되나? 봐야겠다. 있네, 리눅스. 심지어 ARM 리눅스도 있네. 와, 얘네 대단하다. 와, 지원 안 하는 게 없네. 잠깐만, 그럼 유니티랑 라이더 돌아가면은 사실상 다 돌아가는 건데 나한텐. 유니티, 라이더, 웹브라우저 요거 세 개만 돌아가면 되거든요. 전 크롬도 되고 디스코드도 되고. 아니, 저는 사실 카카오톡 웹 버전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안 만들 이유가 없는데. 심지어 웃긴 건 안 만드니까 어떤 사람이 API 이용해서 웹에서 간략하게 쓸 수 있게 만든 것도 있더라고요. 안 될 이유가 없는데 말이지. 페이스북 이런 거 뭐 인스타그램 다 웹에서 되잖아요. 그래서 막 DM 같은 거 다 웹으로 하는데, 그러니까요. 너무 약간 배짱 장사야. 아니면 그 한국식 그 문제 생기면 어쩔 거야 마인드. 웹 버전 만들었다가 사람들이 뭐 해킹하면 해서 뭐 서버에 피해가면 너가 책임질 거야? 이러면서 이제 예, 못 만들게 했겠죠. AMD 글카로 딥러닝 할 수 있는 라이브러리를 짜고 있다. 오, 트위치 방송도 하시네. 근데 신기하네요. 보안 이슈 소송 걸리면 피해가 가장 큰 게 미국 기업일 텐데 한국이 더 꺼리는 게, 아니 같이는 보면 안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다른 사람 방송이니까. 유튜버가 이런 거 되게 금방금방 잡아가지고 잠깐 이제 그냥 잠깐 그냥 넘기면서 막 보고 있었어요. 약간 좀 그런 게 좀 크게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오, 뭐라 그러냐, 우리 국민들이 조금만 양해를 해주시면 이런 것도 있고, 타일러가 그 인터뷰 나와서 맨날 그런 말 얘기하잖아요. 한국 사람들은 되게 좀 위험을 싫어한다라고 해야 되나? 위험을 회피하는 경향이 있다. 도전을 안 좋아한다. 얼마나 얼마나 웃기겠어요. 미국 사람 입장으로 봤을 땐 걔들은 막 스타트업에 막 창고에서 시작하고 이러는데 한국에서는 막 해봤어? 뭐 이런 거 뭐 그게 뭐 돈이 되냐? 문제 생기면 어떡할 거냐? 책임질 거냐? 이러니까 얼마나 우스워 보이겠어, 미국 사람 입장에선. 그래서 뭔가 되게 좀 안 좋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저는 딱 한마디로 정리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한국은 뭔가 나라가 약간 좀 사람으로 치면은 노년기에 가까운 것 같아요. 뭔가 마인드가 그런 느낌이야. 노년기에 가깝다, 나라가. 안 그래도 출산율 뚝뚝 떨어지고 애들도 없는데, 물론 저도 뭐 크게 막 이제 학생인데 뭐 뭘 알겠어요. 제가 뭐 그런 거 물론 있지만은 뭔가 그런 느낌이다. 나라가 되게 노년기에 다다른 사람 같다. 조지아츠 저 사람 2015년에 자율주행차 만들어서 창업도 했다. 어, 멋있다. 나도 뭔가 이렇게 하고 싶은 게 많은데, 저 진짜 하고 싶은 거 많은데 가장 힘든 게 뭔지 알아요? 가장 힘든 건 내가 열심히 안 하는 거야. <laughs> 맨날 아 모르겠다, 오늘 그냥 유튜브나 보고 누워 있어야지, 이러는 게 가장 힘든 거. <laughs> 엉덩이 떼는 게 진짜 제일 힘들어. 아이디어도 아니야. 그냥 열심히 사는 게 제일 힘들어. <laughs> 이미 열심히 하고 계신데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어쨌든 제가 저를 가장 잘 알잖아요. 저는 진짜 너무 너무 많이 부족해요 지금. 난 아직도 부족하다. 아, 근데 정말로 막 하루 종일 유튜브만 보면서 소비해버린 시간이 너무 많으니까 항상 남들이 보기에는 열심히 하고 있다, 천천히 해도 된다라고 하지만 내가 봤을 때 아 아닌데, 나 좀 많이 부족한데, 이렇게 되는 거죠. 앵커는 뭐지? 앵커 한번 따라해볼까? 아이고, 아이고. 아, 자꾸 이렇게 누르네. 어? 뭐야, 내 거 맞아? 내 거 아닌 거 아니야? 잠깐만, 내 거 맞아? 어, 맞는데? 파이썬 브라우저 카피 2. 어? 어? 뭐야? 완전 잘 됐어요. 앵커 NW가 뭐지? 내가 이걸 놓친 건가 지금? 한번 좀 확인 좀 해볼게요. 아니 근데 뭐 이게 뭐야 이 NW가? 내가 여기 좀 대충 읽으면서 스쳐 지나간 부분에 있는 것 같거든요. 한번 읽어볼게요. 아, unfortunately, this code has a bug. Through one masked by choice of example, replace word and overlapping, and two words will overlap. overlap 될 거다. Because complex x and y you pass to create text, k where to put the center of the text. 아, tell tk where to put the center of the text. It only worked on hello world because hello and world are the same length. Luckily, the meaning of coordinate you pass in configurable. You can interact tk to treat the You give as a top left corner. 아, 중앙으로 선택이 된다라고. By text setting and the anchor NW north west. 아, 앵커를 중앙이 아니라 north west로 하면 해결이 된다고. 아, 앵커를 설정했어야 됐네요. 아하. 아, 네네. 앵커 설정을 했어야 되는데 제가 이제 코드 부분이 아니라서 그냥 슥슥 지나갔는데 글씨로 설명을 했었네요. 앵커를 추가했어야 된다. 이렇게. 이 코드는 버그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야 된다. 어쨌든 앵커를 바꾸면은 지금의 겹친 문제가 해결된다 정도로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때문이었네요. 네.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안 나와. <laughs> 대신 엄청 느리다는 점, 파이썬이라서. <laughs> 아, 너무 좋네요. 아, 진짜 대박. 어디 사이트 한번 가볼까요, 이번에는? 자, 사이트 추천받습니다. 구글 가볼까요, 구글? 아, 구글입니다. <laughs> 와, 이게 뭐지? 끝도 없어, 얘들은. 와, 뭐야? 자, 그럼 또 뭐 어디 가볼까? examples.org 가볼까요? 야, 이제 아마 이 다음에 이제 CSS 쪽 작업하겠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이버 한번 가볼까요? 아, 뭐죠? 아, 됐습니다. 야, 광고 봐라, 광고 봐라. 야, 광고부터 그냥 주구장창 보이는 거 봐라. 야, 요거 이제 확장 키면 이제 싹 필터링 해주는 거죠. 한번 창 크기를 좀 키워가지고 볼까요? 뭐가 있는지. 아니다, 그 전에 그거 한번 추가해 봅시다. 이게 될지 모르겠어. 아니야, 괜히 하지 말자. 창 크기나 좀 키워봅시다. 아, 역시 느립니다. 자, type, block, type, block, type, PC, feed, block 등등등. 아, 굉장히 느려요. 이게 창이 커지면 커진 만큼 느리네요. 올려놔야지. 이 정도 사이즈를 택한 이유가 있었구만. 아, 아무튼 너무 좋네요. 내가 웹브라우저를 만들었다. 이 다음에는 뭘 하냐면은 이제 맞다. 거기도 한번 가봐야 되잖아. 그 어디 갔어? 이거. 아, 오케이. 야, 드디어 <laughs> 드디어 이래서 문서를 잘 읽어야 된다. 문서를 안 읽으니까 이게 문제가 생기는데 문서를 잘 읽으니 예, 한 번에 되죠. 이제 이렇게 번역해가지고 하나하나 다 잘 읽어야겠네요. 코드만 그냥 복사했더니 고생을 꽤나 했어. 아, 그 다음에 폰트 caching을 통해서 뭔가를 또 하는 것 같네요. 폰트 caching까지 하면은 마무리 해도 될 것 같아요. 벌써 4시간이나 방송을 했다는 사실. 이렇게 오래 했나? 주말에 4시간 공부하면서 열심히 안 한다니. <laughs> 아니, 사실상 근데 방송 켜서 논 거니까 이건 논 거죠 뭐. 방송 켜서. 글로벌 폰트를 추가해라. 여기서 get font key는 style, key not in font면은 key가 side weight style이고 key가 폰트가 아니, 폰트는 이렇게, 라벨은 이렇게, key는 폰트 라벨, 던 폰트 키. 그리고 레이아웃에서 word를 어디 갔어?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주말에 한번 꾸준히 꼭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완전 완전 유기했었었는데 방학 때 아니면은 이번에는 주말에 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Key는 이렇게 하고, 아니 폰트, 반환 유형이 폰트 아니야? 근데 왜 알 수 없다고 하지? 폰트 키의 0번, 폰트의 키 넣, 폰트는 dictionary, 폰트는 dictionary로 이거 들어있는 dictionary다. 그치? 한번 해볼까? 더 빨라졌나? 해보자. 어딜 가볼까? 오! 빨라졌어. 엄청 빨라졌어. 뭐야? 오, 엄청 빨라졌네. 다시 이거 만들기 전으로 가보자. 폰트 말고 이제 이렇게. 와, 엄청 빨라졌네요. 야, 확실히 caching이 중요하구만. 야, 와, 이렇게, 와, 미쳤다. 완전 빨라졌어. 와, 또 대박. 아, 좋습니다. 이 다음은 constructing an HTML tree, HTML tree 구성.
되겠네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 켜서 여기 또 하면 되겠다. 또 이제 개인 프로젝트도 해야 되니까 그것도 하면서 이것도 이제 가끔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름을 좀 다르게 지어서 저장해야겠다. 브라우저 개발의 최종 목표가 어떻게 되시나요? 지금으로서는 그냥 저거 끝까지 따라해서 그냥 이해하고 또 뭐 가능하다면 제가 자주 쓰는 언어인 C샵이나 아니면 공부 좀 해보겠다 하는 언어인 러스트 같은 걸로 만들어 본다든지 정도일 것 같고요. 저기서 이제 지금 거는 거기서 끝. 이고 나중에 이제 뭔가 내가 정말 웹브라우저 만든다라고 하면은 아까 라이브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막 이렇게 막 저렇게 막 크게 크게 해보고 싶다, 뭐 러스트로 완전히 만들고 싶다, 뭐 이런 정도가 되겠네요. 아무튼 뭐 지금은 그냥 공부. 여기 있는 거 이제 다 끝내가지고 이제 끝. 가능하면은 뭐 C샵이나 러스트로 한 번 더. 아무튼 뭐 지금 저한테 가장 중요한 일은 게임을 빨리 만들어서 내는 거니까 오래되기도 했고 해서 그거 최우선으로 신경 쓰다가 아무튼 그럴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슬슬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늘 아주 재밌었습니다. 뭐 개발에 도움도 많이 받고 재밌는 이야기도 많이 하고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주말에 봬요.